가속력에서는 아마 쉽게 후 발라버릴 것이다. <laughs> 아이엔 타면 다들 빨리 폐차하지 않나? 안녕하세요 여러분, 스테이션비의 강병휘입니다. 자, 아반떼 N의 페이스리프트가 나왔습니다. 이 아반떼 N 한 번쯤은 꿈꿔볼 만한 현실적인 fun car인데요. 과연 여러분들 수동 육 단과 자동 팔 단 중에 어떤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? 아, 우리 고성능 국산 브랜드의 자존심, 네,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는 아반떼 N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나왔습니다. 어, 반갑게도 이번에도 역시 그 두 가지의 변속기 옵션들을 그대로 다 제공해주고 있거든요. DCT 팔 단 그리고 수동 육 단. 네. 네, 사실 그렇게 많이 팔리는 볼륨이 아닐 텐데도 이렇게 두 가지 변속기를 계속 제공해주고 있다는 건 참 반가운 소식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아반떼 N을 사시려고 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이죠. 과연 이 fun car를 살 때 수동으로 사야 되냐, 자동으로 사야 되냐. 네, 과연 어느 변속기를 선택해야 되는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아이엔을 어떤 목적으로 사시느냐, 진짜 이 아이엔을 가지고 나는 데일리용으로 탄다, 그렇다면은 당연히 DCT입니다. 왜냐면 DCT가 막히는 길에서는 진짜 압도적으로 편해요. 출퇴근한 길에서 에이씨씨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 것도 디씨티만의 특혜입니다. 수동은 아예 이 레이더 장비를 달래야 달 수가 없거든요. 그러니까 월화수목금 다 매일 쓰는 자동차를 겸한다 하신다면은 DCT가 당연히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이 들고요. 나는 이 차를 단순한 fun car가 아니라 진짜 좀 본격적으로 트랙에서 어, 스포츠 주행하는 목적이 강하다, 그렇다면 그때도 수동보다는 DCT를 권해드립니다. 왜냐면 트랙에서의 랩 타임은 수동보다 DCT가 빠를 수밖에는 없어요. 트랙 한 랩을 돌면서 적어도 이 수동 변속을 한 횟수가 최소한 열 몇 번 정도를 기어를 바꿔줘야 되는데, 그때마다 분명히 한 영 점 영오 초 정도씩은 차이가 날 겁니다. 아무리 여러분들이 수동 운전을 빠르게 기어를 바꾼다고 해도 그게 한 랩이 쌓이면 한 일 초, 일 점 오 초 정도는 차이가 날 거예요. 자, 그럼 어떤 분이 수동 육 단을 쓰셔야 되느냐?
트랙까지 나는 갈 일은 없어. 그리고 주중에는 다른 차를 타다가 주말에 한 번씩 fun car로 winding 정도를 좀 타고 다니고 싶어. 아니면 밤에, 밤에 그냥 나들이 삼아서 마실 나갈 때 좀 타보고 싶어. 이 정도의 fun car를 찾는다면 그때는 디씨티보다는 네, 수동 육 단, 수동 육 단 버전을 권해드립니다. 뭐 느끼기는 어렵지만 어쨌든 조금 더 무게가 가벼운 부분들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수동 육 단도 rev matching 기능이 있기 때문에 뭐 heel and toe가 아직 익숙하지 않은 수동 초보들도 부담 없이 접근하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수동치고는 굉장히 운전자에 대한 배려를 많이 해주는 그러한 미션이기 때문에 아, 뭔가 내가 일상에서의 어떤 자극이 필요하고 환기가 필요하다면 그때는 수동 육 단으로 가시는 것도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봅니다. 자, 그럼 운전 재미 면에서는 어떻냐? 특히 fun car라는 거는 단순히 마력, 제로백, 최고속도 요것만 가지고 결정되는 요소는 아니고요. 얼마나 그 운전하는 시간 자체가 즐겁냐, 그 질적인 부분에 대한 평가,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저도 뭐 계속해서 수동기어 스포츠카를 한 십여 년 동안 유지하다가 지금은 수동기어 차가 없거든요. 아, 그러다 보니까 가끔 네, 목마를 때가 있어요. 아, 뭔가 이 클러치 페달을 밟으면서 뭔가 이렇게 운전을 좀 하고 싶다, 이런 느낌들이 있습니다. 오늘날의 기술적인 관점에서 보면 아주 뒤처져 있는 구닥다리 방식의 powertrain인 거거든요. 얻는 것보단 잃는 게 더 많은 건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게 또 뭐라고 뭔가 이 두 발과 양손을 다 쓰면서 이 차와 호흡하는 이 그 느낌 자체가 좀 그리울 때가 있기는 있어요. 그리고 또 이제 이 아이엔 하면은 바바박 터지는 <laughs> 이 요란한 배기음이 또 하나의 장점인데, 수동기어는 이제 그 어떤 배기음에 대한 컨트롤도 내가 직접 가져간다라는 거, 네, 이런 부분들이 좀 더 매력이 있는 부분들은 확실하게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메인터넌스 비용입니다. 자, 과연 이제 이 아이엔을 사서 몇 년 동안 좀 장기적으로 보유한다고 했을 때 어느 쪽이 코스트가 더 들까? 어느 쪽이 더 많이 들 것 같아요?
듀얼 클러치?
저는 반대로 생각합니다. 왜냐면 듀얼 클러치는 말 그대로 이 클러치가 두 장이 들어가요. 네, 일, 삼, 오, 칠을 한 장의 클러치가, 그리고 이, 사, 육, 팔에 이 걸려있는 기어를 또 다른 클러치가 서로 나눠 씁니다. 그래서 통상적으로 클러치의 수명이 수동 클러치보다 더 오래 쓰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또 여기서 또 하나의 변수가 있습니다. 디씨티에 들어가는 클러치는 언제나 얘가 일정하게 아주 능숙한 반클러치를 유지해주지만, 수동 클러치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하루 만에 홀랑 다 태워먹을 수도 있어요.
<laughs> 그리고 그렇게 안 타더라도 네, 수동 클러치의 교환 주기는 모든 기어의 그 동력 전달을 한 장의 클러치가 다 감안해야 되기 때문에 수명이 아마 한 십만 킬로 전후 정도면은 갈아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스포츠 주행하려면 아마 더 빨리 교환을 해야 되겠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메인터넌스적인 비용에서 본다고 해도 디씨티가 좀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물론 나중에 DCT 클러치를 교환해야 될 때의 그 한 방의 비용은 크겠지만 대부분은 아마 폐차하기 전까지 DCT 클러치 교환하는 일은 없지 않을까 싶어요. 아이엔 타면 다들 빨리 폐차하지 않나? 자, 연비를 한번 볼까요? 자, 일단 수동 연비. 자, 이 연비 테스트는 평지 기준으로 최고 단수에 걸어놓고, 어, 약 백 킬로미터 정도의 정말 그 가장 일관된 속도로 항속을 그대로 유지하는 조건으로 비교를 해봤는데요. 수동 육 단은 시속 백 킬로미터를 달릴 때 이천이백 알피엠 정도가 걸리는 기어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사실 연비에 대한 기대치가 저도 그렇게 높지는 않았어요. 아반떼 N의 수동은 십칠 킬로미터대 후반의 연비가 나왔습니다. 리터당 십칠 점 육에서 십칠 점 팔 정도를 왔다 갔다 하는 연비가 나왔어요. 그러니까 기어비가 알피엠을 좀 높게 쓰는 거를 감안했을 때, 그리고 또 그 전에 동일한 엔진의 벨로스터 N이랑 비교를 했을 때에도 출력이 오마력이 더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수동 연비가 의외로 잘 나왔어요. 문제는 DCT 팔 단이에요. DCT 팔 단이 손쉽게 수동 육 단의 연비를 뛰어넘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, 네, 지금 이십여 킬로미터를 서해안고속도로 평지를 이용해서 계속 지금 항속주행을 해왔거든요. 근데 연비가 십칠 킬로미터 완전 초반, 네, 십칠 점 영일 요 정도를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수준이 나오고 있습니다. 참고로 팔 단 기어가 걸렸을 때 이 차는 천오백 알피엠 정도에서 백 킬로미터가 나오거든요. 그러니까 수동 육 단 버전이랑 디씨티의 팔 단 버전이랑 최고 단수로만 기어비를 비교를 하면 한 사십사 퍼센트 정도의 기어비 차이가 나요. 그러니까 수동이 알피엠을 사십사 퍼센트를 더 많이 쓰는 불리한 조건인데도 불구하고, 네, 재밌게도 DCT 팔 단이 수동의 그 연비보다 미세하게 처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아마 이 플랫 토크 엔진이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최대 토크가 터져 나오는 게 한 이천 알피엠 부근부터 부스트가 꽉 차고 그때부터 최대 토크 사백 뉴턴미터가 쭉 고르게 네, 한 사천까지 펼쳐지는 그러한 엔진이거든요. 그런데 지금 시속 백 킬로미터를 갈 때 걸리는 이 천오백 알피엠 이 영역은 사실상 지금 부스트가 제대로 걸릴 만큼의 배기가스량이 나오지가 않습니다. 오히려 수동 육 단은 최대 토크가 이미 들어가는 그 레인지 안에 있기 때문에 가속 페달을 조금만 줘도 그 오히려 최적의 연료 소비 효율을 낼 수 있는 sweet spot 안에 들어가는 알피엠을 쓰고 있었는데요.
그런데 지금 DCT 팔 단은 제가 볼 때는 네, 이 천오백 알피엠은 아직 뭔가 힘을 제대로 내기에는 약간 죽어있는 알피엠 영역대처럼 느껴져요. 실제로 제가 동일하게 항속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가속 페달을 오히려 좀 더 밟아야지만 유지가 됩니다. 그렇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연비면에서 조금은 떨어지는 수치가 나오는 것 같아요. 물론 우리나라가 아니고 아예 아우토반처럼 뭐 평속이 한 백삼십? 백사십? 이렇게 높은 곳으로 간다면 그때는 비로소 이 DCT 팔 단이 효과를 발휘하기 시작할 거예요. DCT 팔 단으로 이천 알피엠을 맞춰주게 되면 속도가 딱 백삼십이 나옵니다. 네, 그러니까 약간 아우토반 설정이에요. 자, 저희가 그 수동 육 단이 DCT 팔 단보다 연비가 잘 나오는 거, 네, 약간 의아한 결과였지만 저 나름의 가설을 세워봤는데 그 가설이 맞는지를 한번 입증해 보기 위해서 그럼 자동 팔 단에서 수동 육 단의 그 기어비랑 비슷한 칠 단 기어로 달리면은 연비가 비슷하게 나올까 실험을 해봤습니다. 근데 진짜 수동 육 단이랑 연비가 비슷하게 잘 나와요. 그랬더니 저희가 사십이 킬로미터 정도, 사십 킬로미터 이상 지금 연비를 내보니까 십칠 점 칠, 십칠 점 팔, 십칠 점 칠 요 정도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수동 육 단을 테스트했을 때 나왔던 평지 연비와 동일하죠. 자, 디씨티를 타시는 분들은 네, 장거리 이동하실 때 우리나라 고속도로 제한속도 기준이라면 팔 단보다는 칠 단을 활용하시는 게 연비가 좀 더 잘 나올 수도 있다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. 자, 그리고 또 뭔 차이가 있을까? 최고속도 누가 빠를까? 최고속도는 수동이 빠를까요? 디씨티가 빠를까요?
DCT.
디씨티가 더 빠를까요? 사실상 에, 수동 육 단에서 그 육 단의 기어비하고 지금 요 디씨티의 육 단의 기어비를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. 어, 수동 육 단이 이천 알피엠에서 시속 구십 킬로미터 정도의 속도가 나왔거든요. 네, 디씨티는 이천 알피엠에서 아, 그보다 좀 더 짧게 나오네요. 팔십육 정도가 나옵니다. 팔십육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육 단 기어비는 거의 근소한 차이예요. 한 몇 프로 차이입니까? 사 퍼센트 정도의 차이입니다. 그래서 결국 디씨티도 이 차의 최고 속도는 육 단에서 나오게 될 거고요. 수동 육 단 역시 최고 속도가 육 단에서 나오게 될 겁니다. 아마 오 단 기어비로는 제 기억으로 한 이백사십 정도까지 커버를 했을 것 같아요. 지금 얘도 오 단 기어비가 삼천에서 백사니까 백육이니까 육천 알피엠 돌면 이백십이 킬로미터. 어쨌든 오 단에선 최고 속도가 아니라 무조건 육 단까지 올라가야 되는 기어비거든요. 수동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최고 속도는 두 대 다 비슷할 거지만 가속력에서는 DCT 팔 단이 수동 육 단을 아마 쉽게 훅 발라버릴 것이다. <laughs> 네. 그러니까 진짜 수동 육 단은 여전히 지금도 정말 운전 골수 팬들, 네, 사실 그런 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어, DCT 팔 단 같은 경우라면은 진짜 좀 번거롭지 않게 그냥 간편하게 빠른 스피드와 빠른 랩 타임을 내고 싶은 분들, 그리고 또 데일리에서 편하게 타고 싶은 분들, 요런 분들에게 딱 맞는 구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.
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자, 이왕 N 브랜드를 다루는 김에 여러분들 이 다음 컨텐츠, 네, 많이 궁금해하셨을 아이오닉 파이브 N의 일반 공도 평가가 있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저희가 출전하고 있는 N 페스티벌 이천이십삼 시즌 드디어 마지막 경기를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. 시월 마지막 주말 영암에서 열리게 되는데요. 자, 이 마지막 피날레를 장식하기 위해서 시월 이십팔일 저녁에 영암 경기장에서 N 뮤직 페스타라고 하는 정말 화려한 이 힙합 그룹들이 모여서 하는 콘서트가 열릴 예정입니다.
그룹 너무 옛날 말이야. 아티스트들.
<laughs> 어머! 자, 그리고 이 N 페스티벌의 마지막 대망의 이 피날레를 장식하기 위해서 이번 시월 마지막 주말 영암에서 열리는 경기 토요일 저녁 시월 이십팔일입니다. 그때 N 모터 뮤직 페스타라고 하는 멋진 콘서트가 열릴 예정입니다. 진짜 다양한 아티스트가 올 예정인데요. 뭐 쌈디도 오시고 로꼬, 그레이, 우원재, 쿠기, 리듬 파워까지 여러 가지 어, 다양한, 네, 여러분들의 진짜 그 뜨거운 토요일 밤을 만들어줄 이 핫한 아티스트들이 오니까 거리가 좀 멀기는 하지만 여러분들 오시면 저희 스테이션비에서 어, 입장권도 다 배포를 해드릴 예정입니다. 그러니까 어, 시월 마지막 주말 N 페스티벌 경기도 보시고 오신 김에 아티스트들의 이 N 모터 뮤직 페스타도 꼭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정말 영암에 오신다면 꼭 저희와 또 만나서 인사도 하시고, 네, 재밌는 시간 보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.